안녕. 안녕. 다들 퇴근 중인가요? 감독님 안녕하세요. 저도 이동 중입니다. <laughs> 머리가 너무 빨리 자랐죠, 감독님? 허리까지 온답니다. 하트 만들 수 있어? 두 손으로는 못 만들어, 지금. 카메라에 아이 컨택? 이렇게요? 잠깐 들어왔어요. Is it raining there? No? 다들 뭐 하고 있어요? 마할 기타. So cute. Thank you. Eye contact 하지 말아달라고요? 왜요? 왜요? 고양이기. <laughs> 근데 계속 야외에 있었더니 빨리 지쳤어. 오늘 근데 날씨가 진짜 좋더라고요. 밖에 나가보셨나요, 여러분? 저녁 뭐 먹을 거예요, 여러분?
뭐 드실 건가요? 루비짱. Hi. 생선튀김? 으. 이제부터 같이 고민해야 돼. 볶음 우동 맛있겠는데? 아, 근데 땡기는 음식이 없다요, 요즘엔. 그래도 먹어야지. 오, 이미 먹은 사람도 있겠구나. 그러고 보니까 7시 반이니까. 그렇네. 밥 아직 안 먹었습니다. <laughs> 저 안 먹었어요, 아직. 왜 이렇게 하품이 계속 나오지? 기말 응원? 화이팅! 이제 낮에는 해가 엄청 뜨겁더라고요. 난 아무래도 앞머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. 근데 이제 곧 기르려고요. 딱 지금 앞머리 숱이 예쁜 것 같아. 너무 많지 않은. 오늘의 OOTD. 비밀. 원피스 입었어요. <laughs> 많이 안 잤어? 잘 수 있었는데 늦게 잠들고 일찍 깼어요. 오늘 너무 미인인데 셀카 주실 수 있나요? 한번 이 라이브 방송을 종료하고 찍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얼빡? 왜?
30분에 갑니다. 하트를 제가 지금 반쪽밖에 못해요. 아이따인, 아이따이나? 나도. Hi, 터키. 위엔, 기억하죠. 오늘 좀, 오늘의 죽음이 청순. 쌤이 예쁘게 해줬어. I don't know. 여러분, 元気ですか?元気です。ありがとうね。你好。 헤헤. 오늘의 TMI? 레몬을 봤다. 日本語嬉しい、嬉しいですか? 네. 응. 얼마나 보고 싶어. 응. 응, 응. Can you make a heart on her cheek? 레몬 냄새가 좋았어. 그리고 레모네이드를 마셨는데 레모네이드가 진짜 맛있었어. 중국어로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나요? 爱你们,爱你,我爱你.
하트? <laughs> 언니, 나 지금 춤을 연습하고 있어. 멋진걸? 내일 점심을 미리 추천해달라고요? 전 오늘의 저녁도 못 정했는걸요? 불콕은 오늘은 안 됩니다. 我想你，我也是。我想你们。 언니 요즘 듣고 있는 노래 있어? 달리기랑 요즘에 그 찰스 앤터님한테 빠져 있어가지고 사실 본지는 오래됐는데 요즘 더 빠졌어요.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친구하고 싶어요. 동갑이잖아요, 또. 진짜 너무 귀여우시고 진짜 너무 러블리하시고. 아니요, 오늘 손으로 뭔 제스처 해달라고 하지 말아주십시오. 다음 주에 해드릴게요. 저녁 메뉴 추천 진짜 저도 모르겠어요. 뭐 먹어야 될지. 아니요. V 오늘 안 해요. 아무튼 저는 요즘에 찰스엔터에 빠져 있습니다. 내가 나가고 싶어. 월간 데이트. 여자는 안 되겠지? 내가 나가고 싶어. 저녁 추천? 양고기? 아니면 만두? 아니면 샤브샤브? 샤브샤브 어때요? 샤브샤브 좋네.
다시 한 번만 말해달라고? 저는 요즘에 찰스엔터 없이 밥도 못 먹고 찰스엔터 없이 잠도 못 들어요. 약간 루틴처럼 봐야 돼. 그리고 월간 데이트 내가 하고 싶어. 여자는 안 되겠지? 근데 진짜 너무 러블리하셔. 근데 나처럼 많지 않을까? 이렇게 친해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. 맞아요. 서울은 맑습니다. Next color in your hair? I don't know. 맞아요. 이제 가야 돼요. 퇴근길을 함께해서 좋네요. 감독님들이 많이 들어오시네요. 샤브샤브 좋은 것 같아요. 샤브샤브. 아, 그때 운동 잘했어요. 운동하고 완전 넉다운 됐어요. 요즘에 운동을 진짜 많이 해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 바이바이. 오늘은 이것만 해드릴 수 있겠네요. 바이바이, 바이바이. 안녕. 바이.